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성남 효자동 갈비찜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매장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틀었습니다. 네, 여기가 저희 매장 입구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처음에 반겨주는 거는 효자동 갈비찜 배달의 민족 배달이 됩니다. 네, 저희 배달의 민족 배달이 되고요. 네, 요기요나 쿠팡에서도 주문이 가능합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물고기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화초나 수초, 꽃 같은 것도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매장 입구에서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이게 가장 먼저 눈에 띌 거예요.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꾸며봤고요. 저희 매장 입구 들어오면 바로 요게 눈에 띌 겁니다. 이렇게 꽃장식이 눈에 띄고요. 여러가지 덩쿨 식물들도 이렇게 배치를 해봤어요. 그리고 화분에는 여러가지 꽃이죠. 꽃 같은 것도 이렇게 배치해봤고요. 되게 알록달록한 느낌이죠. 네, 그리고 또 반겨주는 저희 수반이 있는데요. 이 수반은 메다카 수반입니다. 네, 이 각도에서 여러분께 제가 간간히 많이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어항이나 물고기 소개는 예전에 많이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식물 위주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식물들을 많이 배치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식물 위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도 저희 메다카들이 살고 있는 이렇게 수반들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뚝배기 수반이나 여러가지, 수반은 꼭 상관은 없어요. 형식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뚝배기로 만든 수반이고요. 이건 도자기 수반이고요. 요거는 스티로폴로 이렇게 만든 수반이고요. 이 스티로폴에다가 이렇게 참나무 굴피 같은 거를 엮어서 이렇게 장식을 해봤고요. 또 아기자기한 이렇게 소품들도 배치를 해봤어요. 그리고 여러가지 부상수초나 식물들로 물을 정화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고사리 같은 것도 이쁘죠. 예, 고사리 같은 것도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 옆에 배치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저희 효자동 갈비찜 제 첫 번째로 만드는 테라리움 어항인데요. 여기도 이끼 같은 거나 난이나 여러가지 테이블 야자 같은 걸로 배치를 해봤고요. 이 안에도 메다카들이 살고 있습니다. 메다카가 세네 마리 정도가 살고 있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장식을 해봤습니다. 천장 쪽에도 저희 좀 잡동사니가 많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약간 시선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조화를 활용해 봤는데요. 요것은 벚꽃 조화 같은데요. 네, 그리고 여러가지 여기 보시면 생화하고 조화하고 아주 적절하게 섞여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기자기한 장식 같은 것도 달아보았고요. 여기 스킨답서스, 이거는 생화 아닙니다. 아, 생화입니다. <laughs> 네, 생화고요. 이거 수생화도 잘 되고, 이렇게 덩굴 식물로 요즘에 유행하는 게 행잉이잖아요. 행잉 형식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봤고요. 이거 되게 많이 자랐죠. 이 친구는 되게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줄기가 계속 이쪽으로 줄기가 딱 연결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아이비 같은 것도 덩쿨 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덩쿨을 위쪽으로 이렇게 천장 위쪽으로 배치할 예정이고요. 여러가지 보시면은 조화하고 생화가 적절하게 섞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시면 잘 모르실 거예요. 적절하게 잘 섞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다슬기 향이거든요. 다슬기거든요. 이렇게 다슬기를 이렇게 딸로 키우고 있어요. 이렇게 다슬기 향이고요. 여러가지 부상수초도 이렇게 올려봤고요. 네, 이 어항은 지금 우리 믹스구피들이 살고 있는 어항입니다. 여기 굉장히 많은 믹스구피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 믹스구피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물미역 모스하고 자화 모스, 여러가지 모스들이 이렇게 섞여져 있어요. 이렇게 모스들이 밑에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항 전체적으로 차지하고 있는 이 수초 보이시죠? 이거 암브리아인데요. 거의 암브리아 트리라고 볼 정도로 풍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항 이쪽에는 개구리 밥돌이 지금 아주 폭번을 하고 있어요. 이건 저희 토종 민물고기 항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각시붕어나 낙조개, 돌고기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수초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부상수초도 이렇게 배치해 봤고요. 그리고 이곳은 저희 효자동갈비찜 메인항인데요. 여기는 암수 베타들하고 엔제이들이 살고 있는 메인항입니다. 네, 여기 수면을 보면 여러가지 부상수초들이 배치가 돼 있어요. 아마존 프로그비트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쁜 촘촘한 식물들은 망강어리는 부상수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좀 생소한 부상수초과예요. 요거는 하이그로리자 아리스타타라는 부상수초고요. 이건 되게 줄기가 특이하죠. 네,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부상수초들을 배치해 봤고요. 그리고 이 안에도 여러가지 수초들이 가득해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나나나 부세 여러가지 음성수초들하고 하이그로필라 로자레스나 알테란테나 카데날레스, 그리고 누리투 여러가지 식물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뒤에 보시면은 요거 에란이라는 건데요. 이게 물속에 사는 그 난이에요. 에란이라고 보이시죠? 네, 이렇게 여러가지 수초를 배치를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그 하단에도 여러가지 어항들이 있지만 여긴 대부분 현재는 빈항이에요. 예전에는 그 물고기들이 있었지만 지금 날씨가 추워져서 다 안에 있는 물방으로 옮겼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수초항으로 쓰고 있습니다. 부상수초하고 여러가지 음성수초를 이렇게 따로 모아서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저희 알프랑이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여러가지 수초들이 많이 있죠. 네, 수초나 모스들이 가득하고요. 그리고 여기 상단에 보시면은 역시나 부상수초, 아마존 프로그비트하고 개구리밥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니시아예요. 이거 니시아고 좀 많이 자랐죠? 네, 여기는 저희 새우항인데요. 여러가지 잡다한 <laughs> 새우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 좀 한 100여 마리 정도의 새우들이 살고 있고요. 여기는 모스 위주로 배치를 해봤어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고 있는 거는 저희 여러가지 열대어들이 살고 있는 어항인데요. 이게 아마 저희 매장에서 가장 오래된 어항일 거예요. 이렇게 이 어항에도 수초가 가득하고요. 여러가지 열대어들이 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저희 어항 상단이에요. 상단에도 여러가지 유목들이 있고요. 수초, 여기 넉절고사리, 그리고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이렇게 배치해서 이쁘게 꾸며놨습니다. 네, 이렇게 딱 매장에 들어오면 이런 느낌으로 정면에서 딱 보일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덩쿨 식물이 또 있죠. 저는 이렇게 덩쿨 식물들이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를 꾸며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덩쿨 식물들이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저희 효자동갈비찜 매장 홀에 있는 어항들과 수초나 식물들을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 개인 물방에 있는 물고기들과 식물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기도 성남 효자동 갈비찜이었습니다.